마이 나오면 마이타릭 같아서 좀 무섭긴 한데 이게 럼블이 마이타릭한테는 좀 많이 힘을 못 써요.
아, CC기도 없고 하니까요.
네, 일단은 마이를
마타 나오면 어떡하시세요? 닫지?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 팀 조합을 봐야죠. 일단 마타 막을 수 있는 챔프들이 있는지. 그러니까 막을 수 없는데 솔랭에서는 거의 아무리 웬만큼 유리해도 무조건 던지기 때문에 그래서
솔랭은 마타가 진짜 무조건 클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커요. 무조건 커요. 그 심지어 페이커 선수도 배치고사 보다가 마이타릭한테 지는 경기 저도 봤었는데
스킨 껴야 하는데요?
아, 맞다, 맞다. 이거 기본 스킨 껴야죠. 절대 안 까먹어요.
보통 평소에 top을 많이 하세요? 미드를 많이 하세요?
저는 이제 근본 출신이기 때문에 약간 top.
예.
네.
아이씨. 근본
아, 또, 어?
mid지. Top.
아, 예.
아, 그러면, 전수찬이나 꿀탱탱이랑도 라인전 해보셨나요?
아, 그쵸. 이제 티어 때가 이제 맞는 경우가 많으니까 예, 많이 만나봤죠.
예. 보통 만나면 자주 이기세요?
게임 자체는 이기는 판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아, 라인전은 몰라도.
네, 네. 라인전은 아무래도 좀 밀어놓고 좀 돌아다니는 식으로 풀다 보니까 네.
아, 평상시에. 그럼 약간 라인전 쏠겠다고 이런 쪽보다.
그렇죠, 아무래도.
전수찬 어때요? 라인 만나보니까.
아, 근데 생각보다 그 막 맨날 구데기라면서 욕먹는 거랑 욕먹는 거 치고는 엄청 라인전이 되게 준수해요. 엄청 잘하세요.
라인전 준수하다.
그러니까 아무리 욕 먹어도 그래도 챌린저 한 번씩 출근하는 거 보면 또 뭐 또 뭔가 좀 스페셜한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라인전이 준수한 편이다. 근데 그 로밍 다니거나 할 때 그냥 라인전만 하고 있나요, 걔는?
라인 잘 받아 먹어요.
아, 라인만 받아먹는다?
<laughs>
느낌 알겠고, 느낌 알겠고. 그러면 꿀탱탱과 전수찬 중에 누가 더 좀 힘드세요? 라인으로 만나면?
저는 탱탱님이 조금 더, 예, 조금 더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힘들다.
그런 기억이. 아무래도 제가 이제 한창 롤 한국 서버에서 이제 티어 많이 올리고 점수 상위권일 때는 조금 시간이 좀 더 전이다 보니까 그때는 수찬님이랑 만난 적이 거의 없어요.
예.
수찬님이랑 잡히는 점수대가 아니었고 탱탱님이 그때 점수가 높았죠.
아니, 근데 뭐야, 사람들이 그 유관의 저 정글분 프로 출신이라던데요? 맞아요?
일본 1부 리그에서 뛴 적이 있어요.
아, 일본에서?
네, 네.
와. 오, 신기하네. 같은 팀이었던 적은 없고요?
네, 같은 팀 갈 뻔한 적도 있었는데 그냥 실제로 알고 지낸 친한, 만나기도 하는 친한 동생인데,
네.
같은 팀이었던 적은 네, 한 번도.
아, 그럼 지금은 약간 리그에서 뛰시는 건 아니고?
네네네. 지금은 아닙니다.
예전에 일본 1부 리그였대요. 아우솔 미드.
아우솔 미드. 이 판 top으로 저희가 돌려가지고, 미드 솔도 또 상대로 또 포식자 들고 아우솔 날아가는 거 이제 또 빨리 쫓아가는 맛이 있는데, 예, 예.
아, 포식자로 쫓아가는 맛.
그냥 달리기 속도 비슷하거든요. 그 날아가는 거랑.
맞죠?
<laughs> 그래서 딱 도착해보면은 거의 동시에 도착해 있어요.
아, 그래서 포식자 들고 하면은, 근데, 사이 떴어요.
어, 그러네요. 사일러스. 사일러스 상대로도, 아까 그 사일러스 이제 후pick으로 많이 하신다고 했잖아요.
예.
좀 상대하는 법이 또 따로 있는데, 일단은 라인전부터 잘 풀려야 돼요. 그리고 사일러스가 순간적으로 진입해서 그 스킬 쿨을 한 번에 돌리는 챔프잖아요.
예. 맞죠?
그래서 빼방패 효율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사일러스, 판테온 이런 거 대표적으로 클레드 이런 거 상대로 빼방패 효율이 되게 좋아서.
아. 예.
아, 스킨. 오케이, 오케이. 절대 안 까먹죠.
슈겔러.
그리고 이제 보호막 강타는 저는 철거보다 조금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보호막 강타 드는 편이에요.
마이 브라움. 조합 빡센데?
아, 그러게요. 근데 그래도 마스터이 개입 전에 조금 더 이득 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탑 사일러스.
오케이. 마법 장력 들고 룬은 이번에는 유성, 라스칼 선수 방금 top했을 때 유성 드셨더라고요.
맞죠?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지배를 많이 찍고 그리고 이제 그 궁극 사냥꾼을 많이 드는데, 근데 이제 사일러스, 뭐 클레드, 뭐 이렐리아 좀 대표적으로 네, 그런 챔프 상대로는 빼방패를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순간 폭대에 넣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라인전 주도권을 잡는 게 거의 다라고 생각해서 주도권을 잡아야 텔각도 나오고 잡아야 로밍각도 나오는데,
무조건 럼블이란 챔피언은 그럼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군요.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주도권을 뺏어오는 상대 탑올라프 이런 게 힘든 거예요.
아, 주도권 잡고 계속 빨리빨리 돌아다녀야 되니까.
네네네, 먼저 푸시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류성.
상대팀, 다이아 2 정도. 근데 구간이랑 상관없이 사일러스 자체가 모렐로가 언제 나오냐에 따라서 상대로 되게 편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한 챔프다 보니까 약간 이제 잘 컸을 때 이제 점수대랑 상관없이 되게 좀 힘든 상대가 에코 사일러스 이런 거는 좀 킬 먹고 크면은 진짜 좀 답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에코, 아, 탑에코.
top으로 나와도.
혹시 뭐, 세체뽀 이런.
네, top 에코, top 사일. 아, 그죠, 그죠. 네, 그런 분들도 이제 좀 잘 풀려서 크면은 좀 답 안 나오는.
에코랑 사일러스. 그 뭐지?
네.
그러면은, top으로 평상시에 본캐 솔랭할 때 만나본 사람 중에 프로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네, 거의 안 만나본 사람은 없죠.
누가 제일 힘들어요?
네. 근데 이거는 저는 너무 당연하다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기인 선수가 네, 만나면 그 느껴지는 게 달라요.
네. 아, 진짜로?
그러니까 라인전 해보면은, 아, 얘는 10판 잡히면은 8, 9판은 지겠다 싶은 그 라인전 그 느껴지는 게 있죠.
아, 그저, 오, 긴. 아, 물 가져다 드릴까요?
네. 아, 요 옆에 아까 주신 거.
음료수 드릴까요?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식사하셨어요?
아, 네, 밥도 먹고 왔어요, 집에서.
미쳤고. 고양시. 기인, 근데 기인은 진짜 확실히 포스가 다르지, 진짜로.
근데 프로 잡혀서 10판에서 10판 다 지면은 챌린저 못 찍어요.
그건 맞죠, 진짜로.
네. 그러니까 금화에도 좀 있어가지고 그 챌린저 그 프로게이머들이.
근데 일리 있는 말이야. 맞아. 프로 만나서 매판 질 거면 그럼 챌린저 못 가긴 하지, 진짜로.
네네네. 그러니까 이기는 판도 있죠. 이기는 판도 있는데 이제 물론 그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진짜 우리 팀 뭐 bottom이 이제 킬을 내는 장면인데 이제 같이 마테를 타야 되는 뭐 상황이 온다거나 뭐 그래서 이제 동시에 탔는데 이득 보고서 템 차이 나면은 뭐 상대가 개인이든 누구든 템 차이로 찍을 수 있으니까 그런 판들은 이기게 되는 거죠.
예. 예. 맞죠, 맞죠.
그리고 이제 그냥 진짜 순수하게 라인전 1대1 아니면 정글끼리 서로 비슷한 실력의 정글 끼고서 막 뭐 클리드 커즈 끼고 2대2 교전 이런 거 하면 불리하죠.
퓨어 라인전은 확실히 밀릴지 모르지만 또 롤이라는 게 5대5 게임이니까. 맞죠? 맞지, 맞지.
칸더샤이 이런 선수들도 진짜 그냥 top에서 만나면 그 아우라 그 있어요. S급 탑솔들은 만났을 때 달라요.
예. 아, 확실히.
그냥 만나면 와 씨 존나 잘하는데? 약간 얘 누구지? 해서 나중에 알아보면 막 더샤이 이런 선수들 보면 닉네임도 자기처럼 안 지어요.
뭐 그냥 영어 막 치거나 막 아니면.
무슨 막 이상한 잡 닉네임이거나 무슨 뽀송뽀송 뭐 고양이 막 이상한 아이디 막 짓고서 오거든요. 근데 이제 만나보면은 이 사람은 S급 탑솔 아닐까 싶으면은 이제 거의 귀신같이 그 사람.
나도 약간 그런 아이디로 해야겠다. 뽀송뽀송 고양이.
근데 지금 아이디도 되게 멋지시던데.
오. 저요? 나는 전성기다?
네네네.
이런 아이디는 어때요? 그 탑으로 만나면.
약간 세 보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만나면 약간
아이. 나는 전성기다.
네.
이것도 나쁘지 않긴 하지.
네. 아, 솔직히 좀 약간 그 중국인들이 많이 약간 그런 닉네임들 쓰거든요. 그 중국인들 중에서 최고수들이.
아, 초고수 중국인들이 약간 한국어 번역해가지고 멋있는 말.
예. 약간 예, 예, 약간 그리고 그 뭐 예전에 클리어 러브 순수한 사랑 이래가지고 이제 중국인들 최고수들이 그런 거 많이 해요, 진짜로 닉네임.
나는 전성기다 조져야겠다, 그러면.
예.
화려한 솔로킬 이건 어때요?
화려한 솔로킬도 멋있죠, 닉네임.
닉네임은 멋있는데 너무 그 이미지가 그렇게 됐죠.
아, 그죠, 그죠. 그게 이게 그 정도 원래 그 뭐 의도하신 걸 수도 있는데 이미지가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좀 약해 보이는 감이.
근데 약합니다, 실제로. 화려한 솔로킬. 수대기 장군으로 바꿔야지, 진짜로.
일단은 조금 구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은 일단 마스터이고 우리 정글이 이거 레드 스타트인데 buff leash 안 해줍니다.
예.
안 해주고 푸시 구도 잡는 게 훨씬 중요해서.
왜 안 해주죠?
그리고 상위 티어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알아서 그냥 솔레드 해요.
아,
근데 이제 낮은 티어에서는 이제 무릎 핑 찍히면서 뭐지?
맞죠. 법 안 하면 top갱 안 감 이러잖아요.
왜 안 치지? 하면서 네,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감수하셔야 되고 그냥 이게 맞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아, 높은 티어 갈수록 원래 솔버플 많이 하는구나.
거의 솔buff 해야 돼요. 요즘에는 푸시 주도권이 그만큼 중요하고 3분 15초 바위게 타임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무조건 푸시.
네네네. 그 특히나 이제 좀 성장 위주로 플레이하는 no CC 정글 이제 쉬바나 마이 대표적이죠.
맞죠?
네, 그런 챔프 상대로는 또 초반에 굴리는 게 엄청 중요해서 더 푸시 라인 잡아야 되는 것도 있고요.
오.
CS를 안 흘리면 당연히 좋은데 흘리더라도 푸시 라인을 잡아야 돼요. 이런 것도 그냥 거의 무조건 먹어주면 럭키고 안 먹어진 경우도 있어요. 이게 미니언이랑 그 Q 데미지랑 그 틱이 딱 안 어우러질 때는 그냥 안 먹어지거든요.
예.
어쩔 수 없이 놓치는 건 놓치더라도 무조건 푸시 구도 만드는 식으로
오.
밀어넣고 타워에서 안 깔리게 좀 조심하면 되겠죠.
타워에서 안 끌리게.
네.
오. 초반 설계 좋고.
작살은 쿨 될 때마다 no cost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미니언에 찔러 넣어서 푸시해도 되고, 그리고 상대팀 챔프 맞출 수 있으면 좀 더 좋고요. 저는 당겨서 선 2렙 뭐 잡아가지고 뭐 선 3렙 잡아가지고 특히 뭐 킬각 본다 요런 거보다는 그냥 정석적인 운영을 좀 선호해요. 네, 정석적인 운영을.
정석적인 운영.
와드는 안 쓸게요. 우리 자르반이 위캠 먹고 있으니까.
진짜 딱, 진짜로, 솔랭에 굉장히 좋은 플레이네요, 진짜로.
네. 그래서 두 마리 먹으면 3레벨. 상대가 좀 만약에 지금은 그냥 안 기어 나오는데 만약에 나오면은 이제 3렙 타이밍에는 열관리 되니까 순간적으로 이렇게 되면 작살 받고 Q 썼으면 방금 과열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네네 나오면은 킬각 잡고 안 나오면은 말고 그런 느낌으로 미드 가서 깎고 마이도 풀캠 먹고 아마 이거 먹고 있겠죠.
아, 순간적으로 대기한. 오.
지금 타이밍에는 와드 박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한 여기쯤 박아줄게요. 푸시해서 라인 한 마리도 안 버리잖아요.
예.
잠깐만, 말하자마자 버릴 것 같아. 경험치만 먹으면 되거든요. 오케이. 60 XP. 아, 진짜 괜찮아요. <laughs> 아, 진짜 괜찮아요. 거짓말 아니에요?
네, 괜찮은 거 맞죠?
네네네. 네.
오!
이게 해줄 만큼만 해주고.
확실히 초반 빡세고.
약간 이제 상대 시야에선 일로 가는 걸로 마지막에 보였거든요.
예.
그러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이 부시 들어가는 거를 예상 못할 수도 있어요.
오, 잡기술!
많이 당해주는 플레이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밑에 와드 박았다고 생각하고 각을 대주기도 하거든요. 이거 기다려요, 그냥 라인의 스킬 뺄 때까지.
예.
두 번째 작살 그냥 맞췄으면 플래시까지 뺐을 것 같은데. 좀 작살 미스죠. 그러니까 잘했던 설계에 비해서 플레이가 좀 안 좋았는데
스킬 뺄 때까지 기다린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방금은 작살 두 발 다 맞추면 킬각이었어. 너무 가까워가지고.
아, 너무 가까워서?
네네네.
오. 아, 까비, 까비.
그냥 이거는 그냥 플레이가 안 좋아서 그렇게 된 거지 설계 자체는 되게 좋았어요. 이쪽에 많이 보이니까 더 편하게 푸시할 수 있겠네요.
오. 야, 씨.
<clears throat>
top 라인전 확실히 빡세고.
상대가 먹으려고 하는 거 최대한 더 견제 넣어주고, 이거 어차피 W 있어서 다이브 박으면은 좀 힘드니까 저것도 이제 그냥 W 한 번만 써도 아마 같이 죽거나 제가 플래시가 빠지겠죠, 잡더라도 개피인 상태로.
예.
그런 거 좀 약간 좀 비선호하는, 약간 제가 원래 저런 플레이를 웬만하면 그냥 따고 플래시로 그냥 살아서 도망가거나 죽거나 해야지 이런 마인드였는데 좀 도파 영향을 좀 많이 받았어요.
예. 예, 예. 아, 제가 그런 플레이인데.
그게 이제 약간 보기에는 너무 재밌죠.
따고 죽는단 마인드.
보기에는 훨씬 재밌으니까.
근데 그 이득 아니에요. 어차피 라인 다 받고 그냥 따고 죽자, 이런 마인드.
나쁘지 않죠. 네, 나쁘지 않죠. 이득이긴 해요. 그 잡고 죽기만 하면. 방금도 오히려 시도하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해요. 마나도 W 딱 하나밖에 쓸 마나 없어가지고 결과적으로 생각해보면은 그냥 시도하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한데.
조금 아쉬웠어요.
<laughs> 네. 밀어넣고 와드는 좀 적정글 보이게 박을게요.
적정을 보이게.
네.
오, 마이.
노플인가?
여기까지만.
오, top 주도권 확실하고.
이러면 바위게도 우리가 먹겠죠. 그리고 모렐로 선템 갈 거예요.
모렐로 선택. 아무래도 싸이 또 피읍도 있으니까.
네. 네, 사일 피읍, 그리고 뭐 루시안, 뭐 원딜이 힐 스펠 되는 건 거의 다니까, 거의 대부분이니까 원딜 힐 스펠은 뭐 그냥 생각 안 하더라도 사일러스 하나만 보더라도 갈만해요. 그리고 라인전이 내 말라이너잖아요.
예.
그러니까 더 오히려 더 중요하죠. 스플릿 할 때도 또 약간 텔도 써야 되고 하니까 밀어넣고.
아, 근데 열 관리가 진짜 확실하네요. 계속 그냥 저 50 위에서 계속 노네.
네. 네, 60 정도에서 유지하고 Q를 보통 많이 쓰는 편이에요. 다이브각 보는 것 같은데. 까비. 노플이고 노궁이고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노텔이기 때문에 웨이브 밀어넣고 집 가면 저희 입장에서 이득이에요. 가면 그것도 모렐로 하위템 망각이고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망각, 네, 근데 뭐 나쁘지 않죠.
야, 이걸 살아가네, 사일.
사일러스가 사실 좀 애매하긴 했어요. 망각이고 하위템 돈이 안 되면은 이런 경우에는 잠깐만 너무 건방진데?
저걸로 저 피로 저걸 먹는 건 아니죠, 진짜.
네, 이거는 좀 선을 좀 시게 넘은 것 같은데요.
와!
유성 때문에 무조건 킬각이어서
이플 Q 한 거죠, 이플 Q.
네, 이플 Q 하고 유성으로 마무리하고 전 타워 한 대 덜 맞고 빠져나온 거죠. 이거 웨이브 밀어넣고 밑에 보이잖아요, 마이가.
와! 딜 계산 완벽하다.
이거 밀어넣고 상대 노텔이니까 타임 딱 잡으면은 완벽할 것 같습니다.
예. 오. 야, 유성 킬각 완벽했고.
이게 아무래도 아까 전에 포식자들 때랑 다르게 라인전에서 조금 더 강점이 확실히 있어요, 유성이.
예.
밀어 넣을 때도 좀 플레이 해보시면은 체감이 확실히 될 거예요.
유성이 확실히 진짜 좋네요, 라인전 자체부터.
그렇죠. 그리고 이제 좀 열 관리 좀 미리 좀 해주고 템 사면서 기다릴 때도. 왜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 50인 상태에서 W를 쓰게 됐거든요.
예.
tooltip을 읽어보면은 50인 상태에서 쓰면은 이속 증가 효과가 내에서 추가로 발동이 돼요.
아.
그래서 라인 복귀할 때도 어차피 템 기다리면서 아무것도 할 거 없으니까 열 관리 좀 해주고 50인 상태에서 라인 복귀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 턴이라도 한 마리라도 더 먹고 경험치 하나라도 더 먹겠죠.
아. 맞죠.
네.
오. 그리고 또 바둑을 하던 사람이라 확실히 굉장히 그 다음 수를 잘 읽으시네.
제가 아까도 작사를 보셨다시피 피지컬이 그렇게 막 엄청 화려한 편은 절대 아닌데 좀 라인전이 센 이유가 생각을 조금 많이 하면서 하는 편이에요.
진짜로. 아니, 생각을 하는 게 진짜 느껴진다. 와, 잘하셔, 잘하셔. 어?
선이콜로 한번 각을 한번 본 건데 마이랑 자르반만 서로 맞서 싸우면 길게 싸울게요. 이거는 기다렸다가 근데 이거는 상대가 아웃을 너무 빨리 왔다. 이거는 어떻게 스킬 썼어도 아마 못 잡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알파를 기다렸어야 되는데 알파를 기다리면은 과열 평타가 안 나가고. 근데 뭐 아웃솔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기도 한데 아웃솔 보고 그냥 하나 잡고 더 교전하면 안 됐던 것 같아요. 아웃솔 올라오는 거 미리 미니맵 보고. 타워 치고 있네.
근데 방금 왜 사일 빨리 안 잡은 거예요?
사일이요. 그러니까 저는 확확실히 아웃솔 올라올 거라고 생각 그냥 아예 안 했고 그냥 실수예요.
예.
실수인데 그러니까 빨리 안 잡은 이유가 그냥 사일러스 마무리 안 하고 2대2 교전 어차피 길게 끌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생각이었고 그냥 아웃솔을 그냥 생각 못 한 거죠.
아, 예. 아,
그냥 실수예요. 그냥 명백히 실수고.
아우솔을 생각을 못했다?
네네. 그냥 2대2 길게 끌고.
아, 이건 미드 차이죠. 실수가 아니라. 아, 저런 야쏘 답답한 새끼. 이건 미드 차이지.
그렇죠. 네, 미드 차이인데 이제 저희가 이득 볼 수 있고 빠질 수 있는 거였는데 이제 죽은 거니까 저희도 실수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근데 걔, 진짜 아깝네. 그 처음에 바로 궁 쓰면서 킬각 잡은 게.
이거 한번, 이거 있어가지고. 그리고 요즘에 이부시 생긴 다음부터는 핑크 와드 여기 박는 거 너무 뻔하잖아요.
예.
웨이브 한 번만 밀려도 어차피 체크하면서 바로 지워지거든요.
예. 아, 그래서 저기다가,
골드도 아깝고 경험치도 아까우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박는 편이에요.
레드일 땐 보통 어디에 박는 게 좋냐요, 그럼?
저는 레드일 때는 그냥 일자 부시 좀 박는 편이고, 그리고 여유가 있어서 밀 수 있으면은 뭐 상대 뭐 부시, 뭐 버프 부시 앞에 뭐 이런데? 그런데 박기도 하고. 아, 쿠서마야 되는데. 스킬 하나 쓴 게 잘못 썼네.
어?
그래도 잡은 거 같죠? 나이스. 이거 그냥 어차피 라인 한 마리도 안 버리니까 내려가는 모션 계속 주는 거예요. 이게 싸움이 길어지고 bottom 뒤에 와서 4대4 싸우게 되면은 그때 제가 합류가 빠른 거 차이로 이길 수도 있잖아요.
아. 아, 그럼 라인, 어차피 라인 밀어놓고 뭐 할 거 없으니까 라인에 서 있어봤자 이득 볼 게 없으니.
네네네. 그러니까 미리 내려가는 무빙 줘서 우리가 이득 보고 끝나면 그걸로 좋은 거고, 우리가 이득 보는 걸로 안 끝나면은 그냥 그러면은 교전 합류해가지고 싸우는 거고.
사이를 압박하면 안 되나요? 작살 이런 걸로?
압박해도 되죠. 근데 그게 그거보다 저는 내려가서 보는 이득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해서 저렇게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어?
타워 맞으면서까지 들어가면 질 것 같아서.
아우솔? 아우솔?
난 아웃을 맞춰야 돼요.
와.
이건 브라움 보는 것보다 사실 브라움 봤어도 어차피 결과는 똑같았겠지만 만약에 조금 더 비등비등한 상황이었거나 상대가 좀 더 성장했었던 상황이면 방금 그거 작살 아웃을 박은 것 덕분에 이겼을 수도 있겠죠.
예. 아, 기본적으로 플레이 스타일이 합류가 엄청 빠르네요.
네, 좀 합류 위주로 많이 하는 스타일이고. 쭉 빼면 살아 이건.
다음 쿨? 에? 버리면 어떡한데? 네, 다이브 박으면 무조건 잡는 거였어요.
오. 와, 그리고 모렐로 떴고.
네, 이렇게 상대 코어 완성 전에 모렐로 완성되면은 이게 성공한 라인전 구도의 그 약간 전형적인 예시예요.
아, 사일 상대로.
네네네. 그러니까 보면 CS도 사실 제가 뭐 대단한 거 한 거 없지만 상대는 밀어넣은 거 받아먹느라고 상대는 촉이 아니거든요. 받아먹으면 놓쳐요, 무조건.
맞죠?
그리고 이제 제가 합류 조금 함으로써 킬 러쉬 먹은 걸로 1코어 타임이 조금 더 빠르고, 제가 그냥 그 좀 다이브 킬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제일 큰 이유가 좀 이런 것 때문에.
오. 오. 오, 알겠고.
텔 가줄 만한 각이 아니었던 것 같아서 이퀄도 일단 쿨 타임이었고, 마이가 4kill 잘 풀리고 있는데 일단 정글이 초반에 되게 잘해줬는데 그 이후에 마이가 좀 잘 크고 있다. 이제 모렐로 나왔고 밑에 마이 보였고 노궁이잖아요.
예.
이래서 라인 먹으려고 기어 나오면은 바로 킬각 한번 잡아볼게요.
원콤이 나나요, 저게?
나요. 네, 나요. 그러니까 딜만 좀 똑바로 다 박으면. 여기다 Q 쓰고 싶지 않을까요? 사일러스면? CS 아예 안 먹고 그냥 최대 사거리. 자기도 죽을 거 아니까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오, 세다.
예, 이제 작살 레벨 좀 올라가고 코어 나오면 그때부터 좀 세죠. 이제부터 마이 또 밑에 보이니까 그냥 막타만 먹을게요. 좀 많이 흘리고 있긴 한데 어차피 상대는 지금 계속 못 먹고 있는 거니까.
맞죠?
아씨, 좀 많이 흘렸네. 대포는 진짜 먹고 싶지 않을까요?
여씨. 대포는 무조건이죠. 이거는.
네, 이거는 경험치도 좀 못 먹게 좀 해줄게요.
와, 진짜 압박 미쳐 끝났네, top. Top 끝났네, 이거.
그러니까 계속 9렙 상태로 유지되면 결국 11렙 찍히면은 억지 킬각 당할 수도 있거든요, 상대 입장에서는.
예.
저도 대포는 먹고 싶어가지고 견제하다가 놓치면 좀 아까우니까.
이거 많이 나왔는데, 이거?
네. 마이가 먼저? 이거 길게 싸우면 마이 와서 안 될 것 같다. 이게 시간 지나면은 근데 원래 사일러스가 이렇게 이기는 구도가 나와요. 왜 <laughs> 또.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냥 그 자르반 백업 보고 그냥 한 건데, 근데 이제 자르반 오고 마이가 뒤늦게 와가지고 제 제압골드까지, 제압골 안 붙었.
예.
아무튼 그렇게 될까봐 이제 좀 길게 안 싸운 거죠.
아, 일부러 괜히 죽어줄 필요 없으니까.
네네네. 네네네. 어차피 텔도 있고.
아, 근데. 와, 근데 이거 모렐로도 빨리 떴는데, 저 사일러스 사기챔 아니에요?
난 안 타는 게 낫겠다. 네. 좋아요. 근데 그러니까 구도가 사일러스가 무난하게 크면 좋은 구도 맞아요. 카운터 픽까지는 이거 디테일이다.
다음 템은 가면.
네, 가면 완성할 거고요. 이거 기다렸다 타워 칠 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퀄이 쿨이거든요.
라인만 밀고 빠지면 어떡하죠?
그러면 우리가 받아먹는 걸로 이득이죠. 그리고 그렇게 안 할걸요?
오.
오케이. 약간 그 칼리스타 끌어들임.
오.
안 좋은데? 우리만 잡고 끝날 문제였는데. 이거는 일로 갈게요.
네.
이플 좀 아까운데? 에? 아, 이거는 벽에 안 박았으면 박았어도 어차피 그냥 플래시로 따라가면 잡는 거여서 빗망 들었을 거거든요.
와, 루시안. 와, 근데 좋았고.
네.
저였으면은 바로 라인 받기 전에 바로 탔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진짜로 좀 더 끌어들여서,
네, 좀 확실하게, 네네네, 하고 싶었고, 그리고 이퀄이 있었으면 저도 바로 탔을 것 같은데, 네, 제가 먼저 텔 타는 걸 상대가 빠르게 볼 수도 있잖아요.
아, 이퀄이 없어서.
빠르게 봐서 저 먼저 포커싱 하면은 오히려 좀 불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확확실히 뭔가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와드 박을 때 정글 몬스터가 보이게 끝자락에 박아주세요. 이렇게.
끝에 박으면 정글복이 보이니까.
네, 네. 이거는 그냥 거의 습관화가 되는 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캠프가 보여야 상대 동선도 볼 수 있으니까.
아우솔?
그냥 빠지면 이길 수, 네. 상대가 더 들어오면은 자르반 백업 받아가지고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아, 진짜 안정적으로 하시는구나. 오. 느낌 알겠고.
야, 어떻게 보면 피지컬이 좀 부족하면은 더 좀 확실한 플레이 위주로 해야 점수 올리기 좀 쉽죠. 근데 나올 만도 한데 안 나오네요.
상대가 그냥 다 주는 식으로 하고.
네네네. 그냥 줄 거 다 주고. 이거 아무리 봐도 야수 한 박을 것 같은데. 봐줘야겠다. 이것도 이퀄 깔만 했는데 우리 팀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그냥 루시안 같은 거 대시 빠지자마자 이동기 빠지자마자 바로 깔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방금은 이제 노틸러스도 으씨 못 먹을 뻔. 노틸러스 너무 멀고 칼리스타도 미드 타워 치고 있어가지고 타워 쪽에 있어가지고 이건 아웃솔 오면서 크게 싸우겠는데?
와, 나 진짜 이런 안정적인 플레이를 해야 돼, 진짜.
저도 그러니까 민규님 플레이 저도 몇 번 봤는데 좀 안정성이 좀 더해지면은 좀 점수 올리는데 도움 많이 될 것 같긴 해요.
예.
그러니까 물론 피지컬적으로 좋은 플레이가 많이 나오니까.
피지컬 좋죠.
네. 괜찮아요 진짜로 피지컬은.
약간 안정적으로 해라.
네.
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근데 원래 많이 박으면서 배우는 거긴 해요.
그것도 맞죠, 진짜로.
네.
직접 겪어봐야지 딱 느끼지. 어? 방금 이퀄 각 아니었나요?
지금 이퀄
와.
이거를 잡을, 네, 굳이 플래시 써서 연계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아, 좀 더 기다렸다. 팀원이 딱 걸 때.
좀 깊었다. 근데 이거 타워까지만 까면 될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붙어주면 까비. 타워 건드릴만 한데? 그랩 끌면은 이플로 호응할게요. 까비.
까비.
근데 방금 바로 호응 안 하면 못 터트려가지고 박았다 이거.
오.
아, 근데 그냥 살리 내가 그냥 죽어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빨리 죽을게 그냥. 이거 바론이 없어서 다행이지, 바론 있을 때 이렇게 딱 죽고 마이가 이제 바론 한번 먹고 이제 3코어 뽑아오면 지거든요. 오히려 다행이야. 이거 빨리 일어나가지고. 가면 완성을 시키면 좋겠는데 돈이 좀 애매해서 다 팔아도 안 나오거든요.
약간 그 내가 하던 변명이랑 비슷한데? 오히려 좋다. 빨리 집 타이밍 잡는다. 딱.
무이랬다. 텔은 없어서.
마관씨는 근데 안 사도 되나요?
가면 엄청 좋은데 코어 완성이 더 좀 급선무라고 생각했어요.
네.
저희 팀이 이니시가 확실하니까 그냥 이퀄만 지원해주면은 좋잖아요. 그래서 이퀄에 좀 더 힘 실어주려고. 마관씨는 더 초반에 가면은 훨씬 세지 중반 타이밍이 오히려 조금 가성비가 떨어져요.
초반에 왜 세고 중반에 왜 떨어지죠?
그러니까 상대가 마저가 갖춰지는 시점이나 그럴 때부터는 이제 그 마법 관통력 그 고정 수치로 깎는 것보다 퍼센트로 깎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아무래도 그 망각의구랑 가면 마관신 먼저 완성해서 마관 33 맞춰갖고 이제 마저 나오기 전에 고정 데미지 입히는, 그럴 때 좀 가성비가 어떻게 좋죠, 초반에.
예. 그럼 애초에 초반에 가는 거 아니면은 그냥 코어템?
네, 약간 초코템 올리는 걸 더 선호하는 편?
확인. 아, 무슨 말인지 저 다 알아요, 저도. 느낌 알겠고, 느낌 알겠고.
원래 이런 데서도 집 가면 안 되는데 지금은 상대가 여기까지 치고 나왔을 때도 한 번도 이쪽으로 시야를 먹으러 온 적이 없어서 와드가 없을 거라는 확신을 해서 저런 데서 집 간 거고, 원래는 핑크 있거나 조금 더 안전하게 집 가는 게 좋아요.
맞죠?
럼블은 특히나 다른 챔프랑 달리 이동기가 없으니까 그냥 집 가다가 뭐 CC 하나 걸려서 끊기면은 무조건 죽거든요. 다른 픽이랑 좀 다르게 운영이. 억지로 걸만도 한데 설거리가.
자르반?
나이스. 이거는 4대4 너무 유리하게 걸렸다. 지금 성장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야스오가 13kill이네. <laughs> 버스?
버스?
네, 근데 또 버스 탔죠? 탔는데 근데 또 약간 운행에 차질 없게 좀 정석적으로 잘 플레이한 것도 확실히. 네.
안전벨트 잘 매고 있었다. 아, 근데 초반에 이게 다 자르반이 풀릴 수 있었던 것도 아무래도 top 주도권.
그것도 영향이 없진 않죠. 그리고 사일러스는 한 번도 팀적으로 크게 이득 보는 영향을 준 적이 없어요.
맞죠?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상탑을 그냥 게임에서 지웠으니까 뭐 못한 판은 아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막 캐리했다 뭐 이런 판은 아니어도. 그러니까 럼블이 안정적으로 점수 올리는 거죠.
오, 아, 럼블의 느낌을 알겠고.